현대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능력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세 가지 핵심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첫 번째는 문제를 발견하는 능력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문제란 우리가 하고 싶은데 못하는 것, 해야 하는데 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부정적으로 인식하지만 성공을 바라는 우리는 이 문제를 최대한 많이 찾아야 합니다. 문제를 발견한다는 것은 곧 성장과 성과의 기회를 발견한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문제 발견 능력이 뛰어날수록 더 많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고 이는 더 큰 성장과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면 반드시 성과가 따라옵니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면 개인적 성장과 능력 향상이라는 보상을 받게 되고 타인의 문제를 해결해주면 금전적 보상과 명예를 얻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일을 하면 성장과 보상이 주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명심하십시오. 성장과 보상은 문제를 해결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문제 해결을 시키는 능력입니다. 이는 직접 노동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아이폰을 만든 건 여러 엔지니어와 디자이너 그리고 공장 노동자들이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부와 명예는 스티브 잡스가 가져갔습니다. 스티브 잡스처럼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 방법을 찾아낸 후 이를 다른 사람들에게 실행하도록 지시함으로써 직접 노동하지 않으면서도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능력을 모두 갖춘다면 돈과 명예는 물론 진정한 인생의 자유까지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